한국은 아시안컵 2회 우승으로 4회인 일본, 3회인 사우디와 이란에 이어 세 번째로 많은 우승 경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아시아에서 맹주를 자처하는 한국이지만 아시안컵에서의 성적 때문에 다소 평가절하 당하는 부분이 있어왔죠. 이미 두 번이나 우승했으니 문제없다고 이야기할 수 있으나 좀 더 상세히 살펴보면 분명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한국은 1956년 1회, 1960년 2회 대회에 우승했는데 이 당시 아시안컵은 단 4팀만이 참여해 토너먼트 없이 3경기 리그전으로 우승을 결정하는 방식이었죠. 참여 국가를 살펴보면 1회 대회 때는 이스라엘, 홍콩, 베트남, 2회 대회 때는 이스라엘, 대만, 베트남 등 규모와 질 모든 면에서 아직 부족한 대회였습니다. 1972년 토너먼트 개념이 도입된 이후 한국은 아직 단 한 번의 우승컵을 들어올리지 못하고 있고 한국에서 열린 1960년 우승 이후 64년간 우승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지금까지 4번의 준우승을 기록했는데 리그전 우승 결정 방식이 아닌 토너먼트형 방식에서 4번 결승에 진출해 4번 모두 패했습니다. 먼저 1972년 첫 토너먼트 개념이 도입된 4회 태국대회 결승에서 세 번째 우승에 도전했으나 이란의 연장까지 가는 접전 끝에 아쉽게 1대2로 패했습니다. 그리고 8년 뒤 6회 쿠웨이트 대회에서 재차 우승에 도전한 대표팀은 조별리그를 3승 1무 10득점 2실점이라는 완벽한 경기력을 보여주며 분위기를 탔고 결승전 상대가 이미 조별 예선에서 3대0 대승을 거두었던 쿠웨이트였기에 우승에 대한 가능성은 더욱 높아 보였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쿠웨이트에 3골을 헌납하며 무기력하게 패배, 우승의 기회를 날려버리고 말았습니다. 또 다른 기회는 1988년 카타르 대회에서 찾아왔는데 이때 한국은 이태호, 김주성, 황선홍 등 강력한 공격 라인을 앞세워 조별리그 전승과 더불어 준결승에서 중국까지 격파하며 우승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높였지만 결승전에서 연장까지 가는 접전 끝에 승부차기로 패하며 통한의 눈물을 삼키게 됩니다. 이후 오랜 기간 결승 진출에 실패한 한국은 마침내 2015년 호주에서 열린 16회 대회에서 다시 한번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결승전 상대는 개최국 호주. 선제골을 내준 한국은 손흥민의 후반 추가 시간 극적인 동점골에도 불구하고 연장 후반 통한의 결승골을 내주며 또다시 우승 문턱에서 좌절했습니다. 한국은 총 17번의 아시안컵 가운데 14번을 참가해 67경기 36승 16무 15패 124점의 승점과 106득점 64실점을 기록했습니다. 통산 성적에서 한국보다 우위에 있는 유일한 국가는 바로 이란인데요. 이란 역시 총 14번의 대회에 참가해 68경기 41승 19무 8패로 142점의 승점을 기록 중인데 131득점 48실점으로 공수 양면에서 훨씬 더 꾸준한 모습을 보여주었죠. 통산 성적 3위는 일본입니다. 1988년부터 참가한 일본은 다소 뒤늦은 출발에도 불구하고 꾸준하게 4강 이상에 오르며 9번의 대회에서 48경기 30승 12무 6패로 102점의 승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적 승점을 기준으로 할 경우 이란이 142점으로 1위, 한국이 124점으로 2위, 일본이 102점으로 3위지만 승점 기준이 아닌 승률로 계산했을 때는 일본이 62.5%의 승률로 1위, 이란이 60.2%로 2위, 한국이 53.7%로 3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아시안컵에서 한국이 가장 많이 상대했던 팀은 쿠웨이트로 총 8번 상대해 3승 1무 4패로 열세에 있습니다. 쿠웨이트와 무슨 인연이 있는 건지 한국은 72년 대회부터 2015년 대회까지 무려 7번이나 같은 조를 배정받았습니다. 조별리그 성적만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7전 3승 1무 3패로 호각세를 이루고 있고 토너먼트에서는 1980년도 결승전 딱 한 번을 맞붙었는데 하필 이 경기에서 0대3으로 패하며 우승에 실패한 전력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많이 상대한 팀은 이란으로 총 7번을 상대해 3승 1무 3패를 기록 중입니다. 두 팀은 대부분 대회에서 1번 시드를 받았기 때문에 같은 조에 속한 88년도 대회를 제외하고 6번을 토너먼트에서 맞붙었는데요. 1972년도 결승전에서는 이란에 1대2로 패해 우승에 실패했고 1996년도에는 8강에서 2대6이라는 굴욕적인 스코어로 패배를 안겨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1996년부터 2011년까지 무려 5개 대회 연속 8강에서 매치업을 가진 양팀은 1996년도 2대6 대패를 제외하면 매번 한 점 차 이내 스릴 넘치는 경기를 펼치며 한국 이란전은 아시안컵에서 가장 주목을 받는 매치업이 되었습니다. 한국 대표팀은 아시안컵에서 총 6명의 득점왕을 배출했습니다. 1960년 마지막 우승 당시 공격수였던 조윤옥이 4골로 득점왕에 올랐고 1972년에는 박이천이 매경기 득점에 성공하며 5골로 득점왕에 올랐습니다. 1980년에는 최순호가 UAE전 해트트릭을 포함 조별리그 4경기에서 모두 득점하며 7골로 득점왕에 올랐습니다. 최순호는 당시 겨우 만 18세의 나이로 득점왕에 오르며 천재 공격수의 등장을 알렸습니다. 네 번째 득점왕은 1988년도 대회에서 나왔는데 당시 공격수 이태호는 총 3골로 득점왕에 올랐습니다. 이태호는 조별리그 첫 상대 UAE전에서 한 골을 넣은 뒤 3경기 동안 침묵했으나 준결승 중국과의 경기에서 연장전에만 2골을 넣으며 한국의 결승 진출을 이끌었습니다. 다섯 번째 득점왕은 라이언킹 이동국입니다. 이동국은 조별리그 마지막 경기 인도네시아전 해트트릭을 기록했으며 이란과의 8강전 극적인 골든골로 한국을 준결승으로 이끌었는데요. 사우디와의 준결승전에서도 득점에 성공했으나 결국 1대2로 패하며 이동국의 득점왕 수상은 빛이 발했습니다. 가장 최근이자 여섯 번째 득점왕은 공격수가 아닌 유일한 미드필더 출신 구자철입니다. 2011년 카타르 대회 조별리그에서 바레인, 호주, 인도를 상대로 4골을 넣으며 한국의 공격을 이끈 구자철은 4강전 일본에 패한 뒤 가진 우즈베키스탄과의 3, 4위전에서 한 골을 더 추가하며 총 5골로 득점왕에 올랐습니다. 아시안컵에서 조별리그 통과는 이제 당연해진 한국이지만 토너먼트에서는 늘 아쉬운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특히나 더 뼈아픈 점은 2007년도 대회부터 2019년도 대회까지 4개 대회 연속 한국 대표팀을 이긴 팀이 우승에 성공했다는 점인데요.
2007 아시안컵 준결승에서 사우디와 일본을 피하며 이라크를 만난 대한민국. 대진운이 따르며 결승 진출에 강한 자신감을 보였던 한국이었으나 당시 극도로 빈약했던 골 결정력이 결국 발목을 잡으며 연장전까지 0대0으로 마무리, 승부차기에서 염기훈과 김정우의 실축으로 결승 진출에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이라크는 결승전에서 사우디까지 꺾고 역대 최초 아시안컵 우승을 달성했습니다. 4년 뒤 2011년 8강에서 이란을 연장전에서 1대0으로 꺾으며 기세를 한껏 올린 대한민국. 준결승에서 만난 일본과 또다시 연장까지 가는 승부를 펼친 대한민국은 연장 후반 막판 황재원의 극적인 동점골로 승부차기에 돌입했습니다. 그러나 무언가에 씌인 것처럼 한국의 키커들은 단 한 번의 승부차기도 성공시키지 못하며 0대3으로 패배하게 되었죠. 어렵게 한국을 제친 일본은 결승전에서 당시 5경기 13득점 1실점으로 완벽한 경기력을 펼치던 호주를 만나 연장전까지 가는 접전 끝에 1대0으로 승리했습니다. 운명의 장난이었는지 당시 극적인 결승골 주인공은 한국 청소년 대표팀까지 뽑혔던 한국계 일본인 선수인 이충성, 리 타다나리가 기록했습니다. 두 번 연속 우승팀의 제물이 된 한국은 2015년 손흥민을 필두로 한 공격진과 안정적인 수비 라인을 바탕으로 단 한 골도 실점하지 않은 채 전승으로 결승까지 내달렸습니다. 결승 상대는 이미 조별리그에서 1대0 승리를 거둔 바 있는 호주였지만 선제골을 내주며 후반 종료 시점까지 패색이 짙었는데요. 손흥민이 후반 추가 시간 극적인 동점골을 성공시키며 연장전까지 승부를 끌고 갔으나 결국 호주에게 결승골을 내주며 1대2로 패배, 앞선 이라크에 이어 다시 한번 역사상 첫 아시안컵 우승에 제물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4년 뒤인 2019년 참가국이 24개 팀으로 확대되며 상대적으로 약팀들과 경기를 가졌고 3전 전승 무실점으로 깔끔하게 조별리그를 통과했습니다. 16강 대진 역시 바레인으로 우세가 점쳐졌으나 연장까지 가는 결투를 펼쳐야 했고 김진수의 극적인 득점으로 어렵사리 바레인을 물리쳤습니다. 하지만 16강에서 힘을 너무 많이 뺐는지 한국은 8강에서 만난 카타르에 결정타를 날리지 못했고 결국 0대1로 패하며 짐을 싸게 됩니다. 자신감이 붙은 카타르는 이후 준결승에서 UAE를 4대0으로 대파한 뒤 결승전에서는 아시안컵의 강호로 자리매김한 일본을 3대1이라는 스코어로 물리치며 또다시 최초의 아시안컵 정상에 오르게 됩니다. 씁쓸하게도 일본을 제외하면 2007년 이라크, 2015년 호주, 2019년 카타르가 모두 한국에게 승리한 뒤 역사상 최초의 아시안컵 우승을 차지하며 한국 대표팀은 아시안컵에서 새로운 우승팀이 탄생하는데 상당한 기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과거 32년간 이어져 오던 공한증은 2010년 동아시아 대회에서 0대3 패배를 당하며 이미 깨졌지만 아시안컵에서는 여전히 중국을 상대로 무패의 기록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1988년 준결승전에서 아시안컵 첫 맞대결을 펼쳤던 양팀은 당시 연장까지 가는 접전 끝에 한국이 2대1로 승리했습니다. 2000년 아시안컵에서는 조별리그에서 2대2 무승부를 기록한 뒤 3, 4위전에서 1대0으로 승리했습니다.
가장 최근 맞대결은 2019년도였는데요. 이때 역시 조별리그에서 2대0으로 승리를 거둬 총 4전 3승 1무의 기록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번 카타르 아시안컵에서 A조에 속한 중국과 E조에 속한 한국은 토너먼트 무대에서 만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가장 높은 가능성은 한국이 E조 1위, 중국이 A조 3위로 16강에 진출한 뒤 8강에서 서로 만나는 시나리오입니다. 물론 이것은 어디까지나 중국이 C조 1위가 유력한 이란을 토너먼트에서 이겨야 한다는 확률이 적은 상황에 기반한 가정이죠. 이번 대회에서 한국이 중국을 만나 공한증을 이어가며 사기도 충전하고 체력도 안배할 수 있는 대진이 펼쳐지길 기대해봅니다. 한국이 아시안컵에서 한 번도 이기지 못한 팀들 역시 존재합니다. 중동의 시리아와 사우디가 그 주인공인데요. 시리아는 한국과 1984년 딱 한 번을 맞붙었으나 그 충격은 상당히 컸습니다. 당시 같은 조의 모든 팀들이 중동 국가였던 상황에서 시리아는 가장 약체로 평가받았지만 3차전 시리아와의 경기에서 0대1 충격의 패배를 당했고 이 여파는 다음 경기까지 이어져 카타르에게도 0대1로 패배, 1승도 챙기지 못한 채 A조 꼴찌를 기록합니다. 이 1984년 한국 대표팀의 아시안컵은 역대 최악의 성적으로 남아있기도 하죠. 사우디와는 총 4번을 맞붙어 승부차기 포함 3무 1패로 단 한 번도 승리하지 못했습니다. 특히 1988년은 한국이 조별리그 4경기 전승, 8강 일본전 2대0 승리, 준결승 이란전 3대0 승리로 경기 결과뿐 아니라 내용마저 완벽한 대회였으나 사우디와의 경기에서 이상하리만치 슈팅이 골문을 외면하며 무득점 경기를 기록했고 결국 승부차기에서 3대4로 패한 뼈아픈 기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만약 한국이 조 2위를 기록하고 사우디가 조 1위를 한다면 16강에서 양팀의 대결이 성사되는데요. 이러한 시나리오가 성사된다면 분명히 쉽지 않은 대결이 되겠지만 역대 최고의 전력으로 평가받는 한국 대표팀이 이번 기회에 사우디 공포증을 시원하게 깨부수길 기원해봅니다.